여자친구랑 첫 해외 여행을 준비 중입니다. 여친 앞에서 쪽팔리지 않게 실전 영어 스킬 가르쳐 주세요.
와, 이거 형이 무조건 가르쳐야 되네.
일단 여기 가보자. 이거는 자신감이 있는데?
영어를 가르쳐 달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인데 생활 영화, 영어.
그 약간, 그치. 그건 형이 최고지 뭐.
아, 그건 뭐, 여자친구랑 여행 가면은 되게 설레겠는데?
그러니까. 김준형님 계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전화 주셔가지고.
어우, 되게 젊으시네. 한 12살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게 어떻게,
실례가 안 된다면 여기 이분들 지금 열심히 뭐 일하고 하는 거 많아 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일하시는 거예요? 오. 왜 다 숨겨요? 지금 뭐 이상한 거 보다가 내가 오니까 숨긴 거죠? 아, 우리 조카가 옛날에 하던 짓을 하는데 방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숨기고.
여기가 근데 뭐 하는 곳이에요?
뭐 다 숨겨요?
여기가 회사 디자인실이에요.
이상한 거 보다가 내가
네, 그래서 디자이너들만 같이 있는 곳이어가지고.
아,
여기 약간 아웃도어 약간 그런 데 디자인하는 식 같은 느낌.
조카가 옛날에 하던 짓을 하는데 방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네, 정비복이랑 일반 브랜드 저희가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정비복. 아, 약간 어떤 근무복 같은 식의 어떤 느낌도 같이 하는 거죠.
예, 맞아요. 그것도 하고 있고.
아, 그러면 영어로 친다면 유니폼.
근무복, 정비복, 그것도.
유니폼, 유니폼.
유니폼을 만드는 데구나.
네, 맞아요.
그죠? 근데 지금 아까 그 문자를 그냥 짧게 봤는데 여자친구랑 여행을 갈 건데 해외로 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디,
나이가 어떻게 돼요?
26,
26살.
여자친구 몇 살이에요?
25살이에요.
한 살, 한 살, 한 살 연하.
네, 한 살 어려요.
사귄 지 얼마 됐어요?
티격태 지금 3년 이제 좀
3년.
와, 어디 여기 뭐 여자친구는 어디 사진도
넘어가지고. 아, 여기 <laughs> 쬐끄맣게 있는데.
오.
오, 여기 있네.
저건 뭐예요? 어떤, 요즘 네컷 그거?
아, 예, 맞아요.
그죠?
오, 되게 그게 뭐야?
형 이런 거 알아? 네컷? 네컷 그 사진을 요즘 되게 유행하는 거야.
그게 뭔데?
그러니까 네컷 같은 식의 느낌으로 해가지고 같이 찍은 거야.
이거 우리 옛날에 스티커 사진도 똑같잖아.
그러니까 그거랑 약간 변형된 거지.
근데 우리는 그 부스 안에 들어가서 찍는 거고.
이것도 똑같이 부스 안에 들어가.
아, 이거 부스 찍는 거?
근데 이제 변형된 거지. 거의 한 20년 만에.
와, 되게 잘 어울린다. 여자친구랑 머리 스타일도 되게 비슷하고 바가지 머리 같은 거.
아, 근데 느낌이 되게, 되게 비슷비슷하다,
네.
비슷해.
진짜로.
자, 근데 어디로 여행을 가는데 지금 영어.
이제 영어권을 하는 관광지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하와이나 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영어, 그건 어디? 하와이. 약간 그런 쪽이구나.
오케이.
영어 잘해요?
아니, 그냥 취미로 좋아해서 막 읽어보고 말하는 거는 되게 좋아하는데, 갑자기 외국인을 마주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해야 될 때는 어렵더라고요.
취미면 잘한다. 오.
갑자기 말이 굳어버리고 하니까.
먹거리 힘들지.
자, 일단 여기 있으면 너무 그러니까 우리 어디 가서 방으로 가갖고 내가 조금 Let's go.
아, 그래. 어디로 이제 일하시니까 여기 좀 방해할 수 있으니까.
진짜 오늘 이 정말 소중한 시간이라고 좀 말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진짜 제가 잠깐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은 한국에서 태어나서 어렸을 때 미국으로 건너가셔서 거기 LA에서 <laughs> 그죠? 30년 이상 미국인으로 살면서 이제 와가지고 그러니까 20대 한 후반에 이제 한국 건너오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를 처음 이제 21살 때 만나고.
뭐 그런 거 다 떠나갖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나의 설명할 필요 없어. 너 지금 뭐 여기다 날 팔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어차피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게 영어 수준이 어느 정도예요?
문장을 만드는 게 머리가 제대로 안 돌아가니까 이제 어떻게 말해야겠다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하다 보면은 단어만 던지고 있게 되고 제일 단순한 걸로만 조합을 하게 되고 그 정도 수준이.
그거 정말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겁을 내려놔야 돼.
맞아.
겁을 내려놔야 되고 그리고 이 발음 이렇게 afraid 하면 절대 안 돼.
Don't be afraid.
이 afraid는 그걸 헷갈리면 되게 안 돼요.
Afraid.
미국에서 되게 뭔지 알죠? F로 시작하는 거 안 좋은 말이 있거든요.
네.
나는 사람들한테 영어를 가르칠 때 A서부터 Z까지 하는 발음을 먼저 가르쳐요. 왜? 아무리 유식하게 영어를 되게 잘한다고 해도 발음이 안 좋잖아요? 그럼 뭐라 그러는지 몰라.
Don't understand.
<laughs> 그리고 발음이 좋으면 어느 정도 하더라도 사람들이 뭔지 알아.
맞아.
그리고 나머지 자기들이 이어줘. 그러면 거기서 배울 수 있는데 발음이 안 좋으면 그냥 끝이야.
Pronunciation is very important.
그러니까 important도 되게 내가 하나 얘기해 줄게.
나는 이제 영국 UK.
아니야, 아니에요. 이 important라는 말은 important인데 important는 중요치 impotent는 남자 거기 못 쓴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말 되게 impotent는 여기 이걸 못 이게 안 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돼.
그래요? 그래요? 진짜?
어디 가면 important what 이런다고.
Important, important.
알파벳을 하면은 그거를 내가 말하는 대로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Phonics, phonics. 우리 이제 파닉스 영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진짜 중요한 거야.
둘 다 해보세요.
A A A
자, 과감하게, 크게. 그렇지. A! 이렇게. 적극성을 항상 수업할 때는 적극적으로 해야 돼.
요것도 자,
C, C, C.
C C
Couple, couple.
야, 네가 영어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나 지금 영어 배우고 있잖아, 지금.
어떻게 해요?
C.
C.
아, C가 아니고 가봐. <laughs> 아, C. 그거는 욕할 때 아, C가 아, 그거 안 돼.
우리는, 아이씨, 이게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 돼버리니까 항상 앞에 C를 하기 전에
여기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C 할 때 어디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혀를 앞니 이렇게 튕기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뜻이 뭐냐면 봐봐요. 이빨하고 천장이 붙는 그 부분에다가 조금씩 C, C.
C, C.
오케이. 여기서 다 망해. 오케이. 여기서 다 망하기 때문에 요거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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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준혁 씨 해보세요. 보여주세요.
F
F. 내가 의뢰인이 아니야. 내가 의뢰인이 아니라고.
의뢰인이 아닌데 네가 가르치러 왔는데 네가 못하니까.
나는 가르치러 온 게 아니라 나는 협조하러 온 거지요.
근데 사람이 봐봐, 사람이 가리키면서 배워. L L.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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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오케이. 에로 영화? <laughs> 뭐 L.
R R R.
오케이. Oh, you got it. Perfect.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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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
어떻게 그렇게 편하게 하지?
Z. 오케이. 상황을 줘봐요. 어디서 제일 이렇게 쪼는지.
사람들이 말을 길 물어보는 말을 자주 물어보는데 이제 지하철에서 외국인이 여기로 어떻게 가요를 하면 뭔가 자연스럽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한국에서 외국인을 만났을 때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 Excuse me. I need to get to Hongdae. How do I get there? How do I get there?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벙찌게 되더라고요.
한번 시도해봐요.
just do it.
How do I get to Hongdae from here?
Do you have the phone?
Yeah, I do.
네.
So what do I do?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영어는 사실 자신감인 것 같아.
네. 네.
내가 그냥 가서 내 말을 이 사람을 소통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open mind를 가지고 가서 뭐 영어 틀려도 돼요. Mistake가 어저께에 대한 식의 어떤 느낌이 나의 선생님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진짜 중요하다니까 정말.
네.
한번 대화를 나눠봐, 영어로. 네가 한국에 놀러 온 미국에서 온 사람이야. 아무거나 물어봐봐. 뭐 어디 음식이 맛있는지 뭐 물어봐봐.
나는
아니, 그렇게 말고.
미국에서 왔어요. 한국 뭐가 좋아요?
Do you know 비빔밥?
아, 비빔밥 알아요.
네. 비빔밥 is Korea traditional food, main food.
Wow. Main food.
Yes.
어. 나 비빔밥 and 삼계탕 eat. I want to eat. Yeah.
Do you know their search and Google Map? For Google Map?
뽀
Search.
Yeah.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문법 같은 거는 잘 하는데 단어들이 머릿속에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dictionary가 필요한 거지 이 문법은 다 안다 이 말이지. 자, 일단 그러면 우리 <clears throat> 이러지 말고 실제 상황처럼 여기 뭐 직원 중에서 한 명이라도 여자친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와서 진짜로 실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멤버 와서 한번 같이 해보죠.
네.
오케이.
딱 한 분 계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침 딱 한 분 계셔.
역할이 여자친구분.
네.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남자친구로서 괜찮아요? 남자친구로서 괜찮아요?
<laughs>
실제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디자인팀 대리님입니다.
네, 저 대리고요.
대리님이시고.
네, 여긴 주인 막내입니다.
전 주임입니다. 네, 신입입니다.
막내, 막내.
네.
Oh, I'm so sorry.
Oh my God, oh my God.
Oh, I'm so sorry. I'm so sorry.
No tip, yeah, no tip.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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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laughs>
Everything okay, sir?
Yeah, it's good, it's good, it's great service, yeah.
Oh, yeah. Can you fix your 머리카락 a little bit? That 눈가락을 가리고 있어 하나가 뭔지 알죠?
Ah, it's okay. I will organize, okay. Don't mention it, never mind.
Okay. Hi, how are you folks doing tonight?
Hello. I'm from Korean. I'm from Korean. I can speak English a little bit.
Oh, okay. No worries, no worries. Basically, we are a seafood restaurant and we have all kinds of food here that's really good. So, would you like to start off with a drink tonight? Drink tonight?
Sorry. Very sorry. Very sorry. Very sorry. You speak so fast. So fast.
Complain이잖아. You speak so fast는 넌 말 너무 빨리 하니까는 제발 그게 아니고 say, can you speak a little slower?
말해야 되죠?
Can you speak a little slower?
You.
I'm going to start again. So would you like to start off with a drink tonight?
Oh, sorry. Can you speak a little slower? I'm English not good.
My English is not good.
My English is not good.
We are a seafood restaurant. Do you like something rich, heavy, or light?
Oh, we want light.
Light.
Yes.
Okay. What about her? What about her? 뭐 안 물어봐야지. 너 매너 진짜 없는. 안 물어봐야지. 너 매너 진짜 없는. 아까 그랬잖아. 우리한테 물어본 게 뭔지 알지? 멋있어 보이고 싶은데 물어보자고 지가 먹고 싶은 건 말하는 거야.
여자친구한테 무슨
그렇지. 먼저 물어봐야지. 이거는 지금 나는 영어를 가르치는 게 아니고 매너를 가르치는 것 같아서.
그럼. 지금은 다 그런 거야. 영어 수업이 아니라 여행을 같이 가서 아, 이 남자 나를 리더해 주는구나. 그래서 언어가 필요한 거고 문화가 필요한 건데 이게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I'm going to start again. We have the Cajun style sea bass. Would you like to try that?
Yes. Oh, yes, I try.
What about for the young lady here?
Oh, joy?
말인지 설명해.
Oh.
뭐라냐.
Sea bass, what does mean?
Sea bass.
맥도 가, 맥도 가. 되게 많아.
나는 왜 준형이 sea bass 하면서 이렇게 갑자기 그 생각이 <laughs> 그걸로 하시죠.
Sea bass.
Sea bass.
이게 sea bass. So I can recommend you the fish or the king crab legs, or we also have good clam chowder. But we have two types of clam chowder. One's cream base, which is a little rich, and we have the tomato base.
아, 크림 베이스가 조금 더 무겁고 토마토 베이스가 좀 더 가벼우니까 어떤 걸 먹을래? 가벼운. We want tomato base. Tomato base.
Clam chowder. Okay, I'll be right back with your thing.
와.
딴따라딴딴딴따란.
난 하나 좀 궁금한 관점, 난 내가 좀 궁금한 거. 아직까지도 팁 문화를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 모르겠어. 팁.
오, 맞아요.
그거 진짜 외국 가면 팁.
무슨 문화? 아, 팁!
몇 퍼센트를 이제 줘야 되는지.
미국에서는 팁은 기본이 15%야.
15%예요.
거기서 조금 이 사람이 서비스를 더 잘한다면 18%.
18%.
근데 요새는 가면은 그거 조심해야 되는 게 이 계산할 때 패드 같은 걸로 하잖아요.
써 있잖아.
그럼 그걸 잘 확인해야 돼. 왜냐면 봤을 때 특히 휴양지에는 팁이 벌써 붙여 나와. 자, 예를 들어서 네가 뭐 sea bass를 시켰어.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어쩔 때는 여기에 14불이 붙어 있어. 예를 들어서.
네.
근데 여기에 한국 사람들은 어쩔 때 이게 tax인지 알아.
아,
근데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gratuity라고 써있어.
맞아, 그게 되게.
이것도 팁이라는 뜻이야. Gratuity도 팁이라는 뜻인데 한국 사람들이 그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tax인지 알고 여기다가 또 15% 붙일 때가 있어.
아,
이거 기억해야 돼. Gratuity.
gratuity, gratuity.
Gratuity. 여기 어쨌든 뭐 service charge라고 쓴 것도 있어. 그것도 팁이야.